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항상 매번 강조드리는 얘기지만요. 지금 현재 투자 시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비트코인 기준으로 고점에서 횡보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상승장에서 수익 내는 방법에 대해서 항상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가 비트코인이 먼저 급등을 하더라. 그리고 나서 개별 알트코인들, 특히나 테마가 순환되면서 해당 순환매 테마를 가장 잘 타시는 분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을 거다. 그리고 세 번째, 리플코인이나 도지코인 같은 시가총액이 높은 메이저급 규모의 코인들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들 상승할 거 다 상승하고 나서 나중에 후발적으로 상승을 하더라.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가장 강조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장 순환매 테마로서 먼저 빠르고 크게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중국 관련 코인들, 예를 들자면은 네오라든지 퀀텀이라든지 온톨로지 같은 종목들, 중국 관련 코인들 먼저 상승할 것이다. 바닥권부터 미리미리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말씀드린 코인들과 더불어 가지고 비체인까지도 중국 관련 코인들로는 전부 다 수익 내고 이미 현재 시점 매도하고 나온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요, 순환매 테마를 가장 빠르게 눈치 빠르신 분들이 수익 극대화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중국 코인 다음은 NFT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 상승할 것이다 말씀드렸고, 이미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디센트럴랜드 목표가 도달하면서 수익 드렸고요. 바로바로 종목 추천드리면서 메타버스 게임 관련 종목들 이제 상승할 것이다. 해당 종목들 이미 상승할 거 다 상승했고요. 지금부터는 플랫폼과 관련된 테마의 종목들이 후발적으로 상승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365일 24시간 동안 시장 모니터링 하면서 급락 있을 때는 바로바로 신규 속보로서 밤 11시에 브리핑 드렸었죠. 이런 식으로 시간을 가리지 않고요. 갑작스럽게 시장에 변동성이 생기고 급락하는 경우에는 이게 왜 급락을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반등 가능성은 있는지 모든 것들 종합적으로 브리핑 드리면서 다음날 오전에 바로 또 추가 브리핑 드렸습니다. 지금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새벽 5시에도요, 현재 시장에 어떤 종목들이 순환매 테마로서 상승을 할 수 있는가, 그다음에 이에 맞는 대응 전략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런 기본적인 부분들 살펴보면서 코인 시장에 어떤 악재는 없었는지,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지 기본적인 부분들 전부 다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앞으로의 시장 순환매 테마는 어떤 테마가 있을지, 그리고 순환매 종목은 기본적인 종목 선정부터 시작해서 매수나 매도 타점까지 종합적인 것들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2023년 하반기 그리고 2025년까지 비트코인 기준으로 대세 상승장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첫 번째가 돈이에요. 돈의 움직임을 살펴봤을 때 최근 7주만 놓고 보자고요. 7주만 놓고 봤을 때 고래 투자자들이 본격적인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7주 동안 15만 4,500 BTC를 매수를 했고요. 이것을 금액으로 환산했을 때 거의 6조가 넘어가는 돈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보유한 지갑 자체가 1300만 BTC로서 전체 유통 공급량의 무려 67%에 해당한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현재 상승장이 펼쳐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2023년대 들어서 가장 큰 역대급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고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 고래들 같은 경우는 6조가 넘는 금액을 꾸준히 매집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매집이 이루어질 거라는 점입니다. 지난 2017년 그리고 지난 2021년 대세 상승장 강세장이 들어오기 전 이런 고래들의 매집 신호가 충분히 많았었고요. 이번에도 동일한 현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에 미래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렇다면 여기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핵심 전략 같은 경우는 눈치 빠르신 분들이 무조건적으로 수익 잘 봅니다. 한마디로 현재 상승하고 있는 테마가 무엇이냐, 지금 비트코인 상승장이냐 아니면 알트코인 상승장이냐, 그렇지 않으면은 개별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 특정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상승장이냐, 이런 것들을 잘 빨리빨리 파악을 하셔가지고 지금 상승장에 맞는 종목을 장대 양봉이 떴을 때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차트상으로 예를 들어서 본다라고 했을 때 퀀텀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강력한 장대 양봉 보여주면서 이미 상승했죠. 제가 여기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전 영상에서 이거 팔고 나오셔야 된다. 여기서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된다. 저희가 중국 코인 테마 말씀드렸을 당시가 여기 바닥권이었었고요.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방분들 이미 퀀텀 코인 팔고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른 테마 종목들 다 들어가 계세요. 이런 식으로 눈치 빠르신 분들만이 승리를 하는 시장이고, 절대로 이렇게 장대 양봉에서 상승했을 때 이런 것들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는 시장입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가장 쉽게 단어로서 글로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장대 양봉 뜨면서 상승할 거 다 상승했을 때 이 종목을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차라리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있는 종목들, 한마디로 상승하기 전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미리미리 매수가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지만 중국 코인 다음 테마는 무조건적으로 메타버스, NFT, P2E 관련 종목들입니다. 지금 해당 종목들 전부 다 상승하면서 이미 수익 내드리고 나왔고요. 그렇다면 앞으로는 플랫폼과 관련된 개별적으로 뭐 광고 관련 플랫폼이라든지 DeFi나 간편결제 이런 종목들 위주로, 게다가 알트코인 중에서도 김치코인들 위주로 상승장이, 대세 상승장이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차트 종목 자체가 대표적인 김치코인 종목 중에 하나인데, 기본적으로 1차 상승 파동 이후에 2차 조정 파동, 그리고 눌림목을 지켜주면서 3차 반등 파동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장대 양봉으로 여기서 이미 상승한 종목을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이렇게 장대 양봉 뜨기 전에 신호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지금 차트 보시면은 바닥 지켜주고 이제 겨우 반등 초입 구간이에요. 이런 종목들이 바로 급등하는 종목들의 성격입니다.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플랫폼 측에서도 SNS 정도에 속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찐 구독자분들, 이런 분들 위주로 종목 선정 도움드리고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서 링크를 통해서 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은 바로 정보방 입장을 도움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난 두 달간의 하락장 동안 얼마나 마음고생 많으셨습니까? 지금같이 수익 내기 좋은 시장에서 반드시 수익 극대화 이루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리플코인 관련해서 흐름 가장 잘 맞춰드리고 있는 담당 일진 넘버원 채널로서 기본적인 1차 매수, 2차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그리고 최근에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도 전부 다 영상 통해서 공지를 드린 바가 있었죠. 그리고 최근에 해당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전 전저점이기 때문에 비중 매수 통해서 접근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여기서 저희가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때 무조건적으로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가장 늦게 상승할 것이다. 비트코인 먼저 상승하고 그 다음 알트코인, 그리고 나서 리플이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들 먼저 매수하실 때지 지금 시점에서 리플코인 들어가실 때 아니다. 한다라고 하더라도 일정 비중, 적당한 비중만 들어가시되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는 알트코인들 매수하시고 중국 관련 코인이나 NFT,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 매수하셔라. 이거 일주일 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개별 알트코인 폭등 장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알트코인이 상승할 때는요, 오히려 리플코인은 소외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거래량 보세요. 크게 늘어가는 흔적 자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위주로 매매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리플코인이 급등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요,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급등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비중 늘리셔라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저희가 영상으로 사인 신호 드리기 전까지는요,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단타 매매를 하셔야지 수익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NFT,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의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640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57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12시 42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2시 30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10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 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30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1차 매수에서 비중 80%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셔라. 정확히 12시 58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3시 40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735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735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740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그것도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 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1000%, 2000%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